안녕하세요. 치과위생사 수지입니다. 오늘은 교정 중에 양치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이에요. 보통 교정을 처음 시작하는 날 치과에서 칫솔 세트를 선물로 주는데 치과마다 조금씩 구성이 달라요. 저는 지금 제가 근무하고 있는 치과에서 제공하는 칫솔 세트로 설명을 드릴게요. 옛날에는 보통 치과들이 일반 칫솔, 교정용 칫솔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줬는데 요즘은 한 칫솔에 일반 칫솔과 교정용 칫솔의 장점을 모아놓은 제품이 나오더라고요.
형태는 교정용 칫솔과 동일하게 가운데 홈이 파져 있는데 기존 교정용 칫솔과 다르게 적당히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서 일반 치아와 잇몸까지 함께 관리를 할 수 있는 형태로 굳이 일반 칫솔, 교정 칫솔을 구분하지 않고 닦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칫솔은 시간이 지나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은 어떤 칫솔 가리지 않고 약간의 미세모로 다 케어가 가능해서 굳이 교정용 칫솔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우리가 그냥 치아도 관리를 하기 힘든데 이렇게 장치들이 많이 달려있는 치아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가장 큰 포인트는 모든 곳을 다 골고루 꼼꼼하게 닦는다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장치인데요. 여기를 닦으실 때에는 보시면 여기 홈 파인 곳으로 여기 장치 윗면을 이렇게 닦아주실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장치 위쪽 면, 그 다음에 아래쪽 면, 이렇게 총 세 부위를 나눠서 닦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이렇게 닦으시는데 동작을 막 크게 크게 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그냥 된 상태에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그 다음에 또 이동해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또 이동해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이렇게 가볍게 깔짝깔짝 마사지하면서 닦으시면 되는데요. 가장 많이들 좀 잘 양치를 하시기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요런 어금니 부위예요. 보시면은 여기 장치 위에는 고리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여기 고리 쪽으로 음식물이 굉장히 많이 껴서 내원을 하시는데요. 닦으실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똑같이 이렇게 닦는다면은 여기 끝까지 닦기는 힘들어요. 각도가 요렇게 가기 때문에 여기 부위 같은 경우에는 칫솔이 여기 끝까지 잘 닿지 않아요. 여기 끝에 닦으실 때에는 손잡이로 뺨을 젖히면서 닦아주셔야지만 여기 맨 치아 끝에 뒤통수까지 닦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 고리까지 닦을 수 있도록 칫솔 각도 잘 맞춰주시고요. 손잡이로 뺨을 젖히면서 손목을 이렇게 둥글려 가면서 닦아주셔야지만 여기 맨 끝에 치아 고리, 끝에 치아 뒤통수까지 이렇게 닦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치아는 옆으로만 닦는 것이 아니라 또 가장 많이 때가 쌓이는 곳이 이런 데 사이사이에 때가 많이 쌓이기 때문에 칫솔로 약간 이렇게 각을 주셔서, 보이시죠? 솔 들어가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잇몸에서 치아 머리 방향으로 넣으셔서 닦아주시고 근데 사이사이 꼼꼼하게 닦아주시고 거꾸로도 대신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사이사이 밀어넣는다는 생각으로 닦아주시면은 조금 더 관리를 하시기 수월하세요. 안쪽도 마찬가지로 잘 닦아주셔야 되는데 씹는 면 닦으면서 대부분 그냥 이렇게 훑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닦지 마시고 잇몸에서 치아 머리 방향으로 쓸어내리듯이 손목을 굴려가면서 닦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니 쪽도 이렇게 닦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닦는 거를 좋아합니다. 치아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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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그러면은 요런 데 치아 사이사이 구석구석까지 다 잘 닦여요. 앞니도 마찬가지로 동작 크게 하실 필요 없으시고 된 상태에서 깔짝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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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으면은 조금 더 깨끗하게 닦여요. 특히 아래 치아 앞니 같은 경우에는 교정을 한 사람이나 안 한 사람이나 다 혀 아래 침샘이 있기 때문에 치석이 가장 쉽고 많이 쌓이는 곳인데, 여기 같은 경우도 보통 양치하실 때 그냥 이렇게 당겨서 닦으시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당겨서 닦을 때 여기 위에만 닦이고 여기 아래쪽은 잘 안 닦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각을 더 세워서 너무 또 이렇게 당겨 닦지 마시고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좀 잇몸 쪽을 잇몸 마사지 한다는 생각으로 닦아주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솔을 오히려 옆으로 세웁니다. 솔을 옆으로 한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 넣는다는 생각으로, 솔을 치아와 치아 사이에 밀어 넣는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닦아요. 특히 저는 교정이 끝나서 앞니 안쪽에 유지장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장치 아래쪽으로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크게 해서 거울을 보면서 닦습니다. 안 그러면 치석이 쌓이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안쪽 치아 같은 경우도 빗자루질 하듯이 닦아주기도 하고 솔을 사선으로 세워서 깔짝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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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을 마사지하듯이 닦아줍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바깥쪽 장치는 장치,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치아면 아래 치아면 닦아주고요. 손목 굴려서 맨 끝에 치아까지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닦아주시고 솔 세운 상태에서 사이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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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이 밀어 넣어서 닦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교정 중에 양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다음은 구강 보조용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 첨단 칫솔뿐만이 아니라 치아 사이사이를 관리할 수 있는 데에는 치간 칫솔이나 치실도 있는데요. 이 치간 칫솔의 일반적인 사용 방법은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영상에서는 장치 주변을 닦을 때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칫솔은 첨단 칫솔이라고 해요. End tuft 칫솔이라고도 하는데 원래 용도는 맨 끝에 치아의 뒤통수를 닦는 용도로 나온 칫솔이에요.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잘 닦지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잇몸 속에 묻혀있는 사랑니 때문에 여기가 좀 잘 붓는 분들이나 교정 중에는 여기 치아 사이사이를 닦는 용도로 쓰기도 하고 잇몸 쪽으로 닦아서 잇몸 마사지를 하는 용도로 쓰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에 밀어 넣어서 닦아줍니다. 첨단 칫솔과 마찬가지로 여기 철사, 치아 여기 사이로 집어넣어서 앞쪽, 뒤쪽으로 각도를 바꿔가며 닦으실 수 있어요. 특히 앞니 같은 경우에는 장치와 장치의 간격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닦아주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어요. 교정 중에는 철사가 있다 보니 치실을 사용하실 때 다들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실개기 하듯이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철사 아래쪽으로 치실을 통과시켜서 사용을 하셔야지 시원하게 쓰실 수 있어요. 통과를 시키신 다음에 잡고 이렇게 살금살금 넣으셔서 앞쪽 치아 뿌리 잇몸, 뒤쪽 치아 뿌리 잇몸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치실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많이 어렵지 않죠?
이렇게 치아 교정 중 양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교정장치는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고 많은 요철이 있기 때문에 미세하게 음식물이나 때들이 많이 쌓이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교정을 안 할 때보다도 훨씬 더 신경 많이 써주셔야 돼요. 이 모든 과정들이 너무나 귀찮겠지만 관리가 잘 안 될 때에는 충치가 생기기도 쉽고 잇몸도 붓고 피도 나고 입냄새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꼭 관리를 잘 해주셔야겠죠? 낮에 이렇게 모든 과정을 다 하나하나 닦으시기 어려우시니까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루에 한 번이라도 시간 내셔서 좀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세요. 이 치아 교정이란 게 당연히 예뻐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건강하게 예뻐져야 하니까 남은 교정 기간 동안 열심히 관리해보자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